안녕하세요, 약사 친구들. 약친 방송 월드 파마 뉴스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다른 감염병의 유병률이 현저히 낮아졌다는 보고가 있는데요. 이비인후과와 소아과 등 감기 환자가 자주 찾는 병원은 환자 수가 급격히 줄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는 데다 개인 위생을 워낙 철저히 하기 때문일 텐데요. 오늘은 이런 인위적인 요인 외에 바이러스끼리의 생존 전쟁에 대한 학술 보고가 있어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어서 김성권 박사가 설명해 드립니다. 먼저 리노바이러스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리노바이러스는 일반적으로 감기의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입니다. 예일대학교에서 진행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리노바이러스가 생체에 한 바이러스 기전을 활성화하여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기도 감염을 막는다고 발표하였고, 이 결과는 란셋 마이크로브 논문지에 실렸습니다. 그러면 감기와 독감은 어떻게 다를까요? 감기는 방금 설명한 리노바이러스를 비롯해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또 아데노바이러스 등약 200여종의 다양한 바이러스에 의해 생기는 호흡기계 감염 질병입니다. 잠복기부터 증상이 완화될 때까지 서서히 고조되었다가 회복되는 패턴을 갖습니다. 그리고 계절과 상관없이 걸리게 됩니다. 이에 반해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 질환입니다. 증상이 갑자기 발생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감기와는 달리 고열과 근육통 등 증상이 급속도로 진행됩니다. 주로는 겨울에 유행하게 됩니다. 증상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감기의 경우 주로 호흡기계 증상과 두통, 근육통을 동반하는데, 독감은 호흡기계 증상 외에 감기와 차별되는 고열, 극심한 근육통을 동반할 수 있고 이외에 복통, 구토, 설사 등 소화기계 증상까지 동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감기의 경우 중이염. 부비동염, 폐렴 등의 합병증이 이어지기도 하지만 독감의 경우에는 급성폐렴으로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감기는 보통 7일에서 10일 내로 자연치유도 가능하며 증상이 심할 때는 약물치료로 호전이 됩니다. 독감의 경우는 독감치료제를 증상 발생 48시간 안에 사용해야 효과적이며 이후에는 대증요법 약물치료를 진행해야 합니다. 독감 치료제는 감염 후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는 원리이기 때문에 증상 발생 후 48시간 내로 투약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성인의 경우 갑작스럽게 38도 이상의 고열이 있고 극심한 근육통이 수반되며 호흡기계 증상 외 소화기계 증상이 동반되면 독감으로 의심해 봐야 합니다. 바이러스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독감 예방 접종을 맞은 후에도 감기는 걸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감기와 독감은 원인인 바이러스가 다르고 그 증상도 상이한 질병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감기와 독감이 상호 경쟁적이다라는 연구 결과는 2009년 H1N1 신종플루 돼지독감이 유럽의 기대만큼 전파가 되지 않았던 점을 설명하는 근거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연구팀은 3년간 13,000여 명의 상기도 감염을 가진 환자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두 바이러스가 동시에 활동하던 기간에도 감기 바이러스가 존재하면 독감 바이러스는 존재하지 못하였고 매우 적은 환자들에서 두 바이러스가 동시에 확인되었습니다. 실제 실험실 내 실험에서도 인간 기도세포에서 추출된 줄기세포를 이용하여 기도상피세포로 분화시키고 두 바이러스의 감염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리노바이러스가 먼저 존재하는 기도에서는 독감바이러스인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감염되지 못하였습니다. 이는 리노바이러스가 한 바이러스 효과를 가진 인터페론 생성을 촉진하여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감염을 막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러한 효과는 5일 정도 지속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와 일반 다른 감기 바이러스와의 상관관계에 대해서는 현재 자료 부족으로 연구가 진행되지 는 못하였다고 연구진은 언급하였습니다. 최초의 항생제인 페니실린도 곰팡이와 일반 세균과의 생존 전투에서 곰팡이가 뿜어내는 물질을 정제해서 개발됐습니다. 이처럼 미생물은 서로 간 생존 경쟁이 활발하며 우리 몸에서도 그 경쟁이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간도 자연의 일부라고 할수 있죠. 바이러스와 세균들끼리의 전투 모습이나 전투에서 사용되는 무기들을 잘 살펴보고 인간에게 적용할 부분이 있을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어쩌면 그 안에 감염성 질환을 예방하는 힌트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감기 바이러스와 독감 바이러스의 상호 경쟁적인 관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매주 약사 친구들과 함께 지식과 신뢰를 쌓아가는 월드파마 뉴스가 되겠습니다. 약은 동네약국 약사 친구들께 문의 후 구입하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